금강물을 보령댐에 공급하기 위한 도수관로 공사가 진행 중이고 충청남도가 삽교호물을 예당호로 끌어다 쓰는 안을 검토 중인데요. 하지만 취수원으로 쓰려는 곳 모두 수질이 나빠 이를 어떻게 해결할지가 최대 과제입니다. 서주석 기자입니다.
최악의 가뭄으로 수위가 떨어진 보령댐에 금강물을 공급하기 위한 도수관로 공사가 한창입니다. 내년 이월 말 완공을 목표로 국도 사십 호선 등을 따라 이십일 킬로미터 구간에 걸쳐 설치됩니다. 문제는 수질입니다. 금강물이 공급되는 시점인 삼월과 오월 사이 금강의 수질은 올해를 기준으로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비오디가 사에서 삼 점 일 피피엠으로 측정됐습니다. 해마다 이 등급에서 삼 등급으로 떨어지는 수질이 좋지 않은 시기로 알려졌습니다. 먹는 물 공급 체계에서 일 등급 물과 이 등급 물을 섞어 공급한 사례가 없는 것도 부담입니다. 이런 우려를 의식한 케이워터와 충청남도는 정수 방식을 놓고 고민을 거듭하고 있고 다음 주 최종 확정할 계획입니다.
디스크 필터를 통해서 비오디 등 오염물질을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저감할 수 있는 그런 공법을 적용할 계획으로 수자원공사와 논의 중에 있고.
금강물을 예당호에 끌어다 농업용수로 쓰는 사업도 추진되고 있지만 내년 정부 예산 지원이 크게 줄자 충청남도는 우선 삽교호물을 쓰는 대안을 검토 중입니다. 충남도가 제이의 취수원으로 삽교호를 주목하는 이유는 이곳 예당호와의 거리가 상대적으로 짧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당호의 수질은 사 등급인 반면 삽교호는 육 등급으로 차이가 큽니다. 특히 예당호물은 농업용수뿐만 아니라 예산 지역의 생활용수로도 사용되기 때문에 수질에 민감합니다.
그 예당 저수지보다 수질이 좋은 물이 좀 왔으면 좋겠고요. 그 삽교호나 금강 쪽에는 강준치라든가 블루길 이런 외래어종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따라서 유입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좀 되고 있습니다. 예.
한시라도 빨리 물줄기를 찾아야 하는 다급한 상황에서 새로운 취수원 개발을 위한 다양한 방법이 시도되고 있지만 수질을 최적화해야 하는 또 다른 과제와 만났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주석입니다.